안녕하세요. 프로세스 자료천국 운영자입니다. 이번 영상은 윈도우 파일 검색기 Windy라는 프로그램 정보에 관한 내용입니다. Windy라는 프로그램은 일반적인 파일 검색 및 인터넷 검색 프로그램이기는 한데요. 며칠 전부터 이 프로그램과 관련한 글들이 블로그에 계속 올라오던데 어떤 프로그램인지 궁금해서 확인을 해보았습니다. 이 프로그램은 에브리씽 파일 검색 프로그램을 사용한 확장 프로그램으로 보시면 되고요. 중요한 건 윈디 프로그램의 기능이 아니고 이용약관에 있습니다. 이용약관을 자세히 읽어보면 왜 블로그에 돈을 내면서까지 광고를 하는지 알 수 있습니다. 이용약관이 상당히 긴데 핵심 부분만 요약하였습니다. 사용자에게 맞는 광고를 다양한 형태로 추천. 새탭을 클릭할 경우 광고가 포함된 사이트가 새탭을 통해 노출. 검색어와 관련된 사이트를 새탭 형식으로 노출. 사용자 컴퓨터의 바탕화면에 쇼핑몰 사이트의 바로가기 아이콘 설치. 즐겨찾기 폴더에 쇼핑몰 사이트의 즐겨찾기를 설치. 사용자 컴퓨터의 우측 하단에 팝업광고 노출. 결론은 팝업광고 프로그램입니다. 에브리씽 파일 검색은 거들 뿐이죠. 이런 프로그램은 불필요하므로 삭제하는 것이 좋은데요. 프로그램 설치 및 삭제 방법, 시스템 부팅 시 자동으로 실행되는 시작 프로그램에 대해서 간단히 확인해 보겠습니다. 프로그램 실행, 설치 클릭, 마침 클릭. 프로그램 실행 화면입니다. 파일 검색하기, 프로그램 설정, 플러그인 설정, 테마 설정, 사용 가이드, 프로그램 정보. 프로그램 설치 후 시작 프로그램 화면입니다. 이 프로그램은 시스템 부팅 시 자동으로 실행되는데요. 자동 실행을 중지시키려면 Windy를 마우스 우클릭해서 사용 안함으로 변경하세요. 작업 스케줄러에도 이 프로그램이 등록되어 있습니다. 스마트 Windy를 마우스 우클릭해서 사용 안함으로 변경하세요. 프로그램을 삭제하는 방법입니다. 시작, 우클릭, 앱 및 기능을 클릭하세요. Windy를 찾아서 제거 클릭. 프로그램이 정상적으로 제거되었습니다. 프로그램 설치 및 삭제 로그, 프로세스 정보 등에 관한 자세한 내용은 유튜브 본문이 링크한 블로그에서 확인하세요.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구독 및 좋아요 눌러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